아이폰 16 Plus 지금 구매해도 괜찮을까? Apple 정품 아이폰 16 플러스 자급제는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겸비한 스마트폰으로 사용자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6.9인치의 넓은 OLED 디스플레이는 영화나 게임 감상 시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화려한 색감과 뛰어난 명암비로 모든 콘텐츠가 생생하게 표현됩니다. 사용자들은 A18 바이오닉 칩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게임에서도 끊김없이 매끄럽게 작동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특히 배터리 성능이 우수하여 하루 종일 다양한 작업을 해도 걱정이 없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또한 카메라 성능은 뛰어나고 저조도에서도 선명한 사진을 담아낼 수 있어 인생샷 찍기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다양한 색상 옵션이 제공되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그립감 또한 훌륭해 한 손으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16 플러스는 사용자의 기대를 뛰어넘는 기능과 품질로 가득 차 있어 스마트폰 선택에서 후회 없는 결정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